자, 안녕하세요. 박프로입니다. 오늘은 두 칸 25, 26, 30 4대를 폈고요. 오늘 출조를 와서 보니까 보름달이 떴습니다. 저렇게 환하게 보름달이 떴습니다. 자, 오늘 밤낚시가 어떻게 될지. 보름달이 환한데 오늘 고기가 좀 나와줄까요? 낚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보니까 음력 날짜가 16일입니다. 어제가 보름인데 대낮처럼 환하네요. 그래도 화이팅입니다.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화이팅입니다. 한수 나왔는데 좀 잡니다. 요런 거는 6시 밖에 안 되니까 바로 보내겠습니다. 7시 이상 한번 살림망 담궈 보겠습니다. 이건 그래도 7시 넘는다. 자, 살림망 담글 거. 자, 한 수 남았습니다. 자, 지금부터 달빛이 환하지만 대낮 같은 이 달빛에 보름달이 떴는데 몇 수가 나오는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이것도 7치 넘어. 자, 두 번째 7치 넘는 붕어 나왔습니다. 아까 처음에는 6치 나오더니, 이제 점점 씨알이 커지고 있습니다. 자, 또 7치 된다. 야, 또 한 수 남았습니다. 자, 또 한 수 나왔습니다. 아이고, 달빛이 너무 밝아갖고 보름이라 대보름이라. 자, 대낮처럼 밝은 보름날 그래도 또 한 수 나왔습니다. 야, 자, 보십시오. 달 구경하십시오. 카메라에는 잘 안 잡히네, 달이. 카메라에는 달이 잘 안 잡히는데, 완전 보름달이 떴습니다. 너무 환합니다.
자, 또 한 수 나왔습니다. 아따, 대낮같이 밝은 보름날 손맛은 보긴 보네요. 자, 또 한 수 나왔습니다. 아, 이제 괜찮은 거 나오네. 8시 나오기 시작을 하네. 야, 보름달이 완전히 대낮처럼 환합니다. 야, 보름달 진짜 밝다. 달 구경하세요, 달 구경. 야, 보름달 진짜 환하다. 야, 야, 아, 참, 요런 게, 이 달 밝은 밤에, 참, 가라.
어따, 동자개가 나왔네. 어이구, 동자개가 나왔네. 뻐걱뻐걱하네. 그러게, 임마, 아프지? 그러니까 바늘을 왜 먹어? 아이, 또 이 바늘 하나 뺏겼네, 이거. 니가 오니까 붕어가 안 오잖아. 오지 마라, 이제. 알았지? 가. 오지 마라. 자, 또 한 수 나왔습니다. 아, 그래, 요런 8치만 나와도 괜찮죠. 계속. 아, 뭐야, 또 이번엔 또 메기야. 자, 요번에 또 메기가 한 마리 나왔습니다. 아, 골고루 나온다. 니는 바늘이 바깥에 있네? 너는 바늘 빼고 보내줄게.
아이고, 잔챙이가 이 밤에도 나오네. 아휴, 참. 붕어 입질 아닌 줄 알았는데 붕어네. 아, 참. 가라. 아, 이제 너무 춥습니다. 아, 날씨가 너무 추워졌어요. 아, 달은 지금도, 달빛은 지금도 저렇게 환한 게 지금도 저렇게 보름달이 떴고, 아, 이제 고기 얼마 잡았나 확인하고, 아, 철수해야 되겠습니다. 아, 보름달보다도, 아, 너무 춥습니다. 너무 추워가지고, 아, 이제 말도 잘 안 나올라 그러네. 아, 오늘, 손맛 본 거, 붕어 몇 수나 되는지, 아, 마지막으로 확인만 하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추워. 아, 그래도 이쁜 붕어, 아, 그래도 8수 했습니다. 예. 자, 이쁜 붕어. 자, 예, 가만히 있어봐라. 아, 촬영 좀 하자. 자, 그래도 보름달이 떴는데 이쁜 붕어 8수 했습니다. 아, 오늘 너무 춥네요. 예. 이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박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어심 박프로 명인입니다. 감사합니다. 아, 참, 보내주고 가야지. 자, 돌아가자. 자, 야, 그래도 붕어 때깔이 이쁘죠? 예, 아, 그래도 이쁘죠? 이제 4마리 남은 거 마저 보내주고.
자, 마지막입니다. 자, 너도 이제 고향으로 가자. 자, 이제 고기도 다 보내줬고, 얼른 정리해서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추워.